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월 십일일입니다. 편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바이블 삼백육십오와 함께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월 십일일 제백일 구 새 생명의 길 하나님의 평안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제가 먼저 한국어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 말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중국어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수二十六章三节，坚心依赖你的，你必保守他十分平安，因为他依靠你。 자, 제가 중국어 성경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이사야수二十六章三节， 이사야수 하면 이사야서를 말하죠. 이사야 하면 이사야 선지자 이름이고요. 자,二十六章三节 이십육 장 삼 절 말씀. 坚心依赖你的，坚心 하면 견고한 마음, 굳은 결심, 마음을 굳게 하다 이런 뜻이죠. 依赖 하면은 의뢰하다, 의지하다 이런 뜻이고요. 坚心依赖你的 그러면 주를 굳게 의뢰하는 자. 자, 우리 한국어 성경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你必保守他十分平安。你 주께서 必 반드시 保守保守라 말은 지키다 이 말이죠. 어, 보호하다, 지키다. 他 그가 어, 주를 굳게 의뢰하는 자를 말하죠. 他 여기서 말한 他는 주를 굳게 의뢰하는 자. 아, 十分 하면 十分이라 말은 매우 대단히 충분히 이런 뜻이고 平安 하면 평안이죠. 你必保守他十分平安 하면 주께서 그를 아주 충분히 평안하도록 지키실 것이다. 한국 성경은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실 것이니 했습니다. 因为他依靠你，因为라 말은 왜냐하면 依靠 의탁하다, 의지하다. 앞에서 말한 依赖와 같은 말이죠. 依赖, 依靠, 의탁하다, 의지하다, 의뢰하다. 자, 因为他依靠你, 아, 왜냐하면 그가 주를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한국 성경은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했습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이사야수 이십육 장 삼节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 말씀. 坚心依赖你的 주를 굳게 의뢰하는 자를 你必保守他十分平安 주께서 반드시 그를 충분히 평안하도록 지키실 것이다. 因为他依靠你 왜냐하면 그가 주를 의지하기 때문이다. 되겠습니까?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구원받은 백성들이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는 전체가 육십육 장으로 쓰여져 있지요. 그 가운데 제이십사 장에서 이십칠 장까지의 말씀을 이사야의 소묵시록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일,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날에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 우리에게 견고한 성읍이 있으며 여호와께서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으시리로다. 너희는 문들을 열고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가 들어오게 할지어다. 当那日，在犹大地，人必唱这歌，说：我们有坚固的城，耶和华要将救恩定为城墙，为外国敞开城门，使守信的义民得以进入。 자, 여기에서 말하는 그날에는 일차적으로는 남유다의 회복을 의미하지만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완전히 구원하실 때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유다 땅에서 이 노래를 부르리라는 말에 유다 땅 역시도 일차적으로는 바벨론의 포로 생활에서 귀환한 남유다 백성들이 돌아와서 회복한 유대 땅을 가리키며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의 영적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하게 될 새 땅, 곧 천국을 의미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 천국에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들어갈 새 땅, 천국은 어떠한 곳인가요? 한국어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심지가 견고한 자는 어떠한 사람을 말합니까? 심지가 견고하다는 말은 어떤 한 사람의 의지력이 강하다는 것을 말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어떤 대단한 결심을 하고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일반적 사람의 심리 상태를 말하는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생각과 심리 상태의 대부분은 그 출발점과 그 대상이 자기 자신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서 심지가 견고하다는 것은 중국어 성경에서와 같이 주를 굳게 의뢰하는 자를 말합니다.
주를 신뢰하는 자를 말합니다. 이들은 이 절에서 말한 것과 같이 신의를 지키는 의로운 나라입니다. 다시 말해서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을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사함 받고 하나님과 의로운 관계를 회복한 믿음의 공동체를 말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굳은 마음으로 주를 의뢰하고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자들에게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신다는 것이 무슨 뜻입니까? 그렇습니다. 확실하게, 충분히, 완벽하게 평화를 누릴 수 있도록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확실하게 보장된 평화를 우리는 어디에서 누릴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견고한 성읍이요 구원을 성벽과 외벽으로 삼은 하나님 나라 안에서 보장되고 누릴 수 있는 평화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즉 하나님 나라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평화입니다. 물론 이 평화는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이 땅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그리스도로부터 공급받아 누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장차 도래할 하나님 나라에서 온전히 성취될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세상이 알 수도 없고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세상의 것과도 완전히 다른 하나님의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평강하고 평강한, 확실하고도 충분하며 완벽한 평화입니다. 이 평화는 심지가 견고한 자, 곧 주만을 바라보고 주만을 온전히 신뢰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이자 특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뒷절인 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했습니다. 你们当倚靠耶和华直到永远，因为耶和华是永久的磐石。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히 여호와를 신뢰함으로 평강하고 평강한 확실한 하나님의 평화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제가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이십육 장 삼 절 말씀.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이사야书二十六章三节，坚心依赖你的，你必保守他十分平安，因为他依靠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愿神赐福大家，明天再见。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